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팔월 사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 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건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육 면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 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 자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머리를 붙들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밭에 채소를 키우다 보면 심지 않은 잡초까지 함께 자라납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심었는데 이단 사상도 같이 일어납니다. 외부적인 박해도 교회를 위협하지만 교회 내부적인 이단 사상이 더 치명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율법주의와 신비주의가 골로새 교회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율법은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초등교사, 곧 안내자입니다. 율법은 실체이신 그리스도께 이르게 하는 그림자인 셈입니다. 신비로운 체험도 그렇습니다. 정말 감동적이고 은혜가 넘치지만 체험 자체는 본질이 아니라 비본질이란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신비로운 경험을 통해 결국 우리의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하는데 그것에 눈이 머물러 있는 신앙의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기적을 쫓아가는 사람들 말입니다. 그것은 마치 가이드의 깃발만 바라보고 다니다가 정작 유적지를 감상하지 못하고 돌아오는 것과 같습니다. 달을 보아야 하는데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만 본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골로새 교회에 특별히 천사를 보았다거나 천사가 역사한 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참 신비로운 체험입니다. 이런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과 위로가 되신다는 것을 붙잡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체험을 한 사람들은 그것을 자기의 영성이 대단한 것처럼 보는데 그것을 이용했습니다. 그는 다만 통로이며 도구였을 뿐인데 그것을 자랑으로 삼고 사람들을 유혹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반드시 치십니다. 사람들이 길을 가다가 지나가는 원님을 보고 허리를 굽히며 예를 갖추었는데 원님을 태고 가던 나귀는 사람들이 자기에게 인사를 한 줄 알고 교만 떨다가 주인에게 혼쭐 난 것과 같은 것입니다. 기적과 삶의 구체적인 응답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우리의 마음이 머물러 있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디까지나 그것은 도구임을 알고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며 만족이 되는 삶, 그것이 향기롭고 건강한 신앙생활의 모습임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로부터 골로새 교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바울 사도는 좀 더 구체적인 주의를 줍니다. 유대주의자들은 이방 신도들에게 율법을 따라 전통을 지키도록 가르치고 요구했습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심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라는 말은 유대주의자들이 그런 것을 지키지 않는다고 시비를 걸 때 대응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본문 십칠 절에 보면 이런 것은 장차 올 것들의 그림자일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서 행하는 종교적 행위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날 일들을 본딴 것이라는 뜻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림자요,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드려지는 제사의 모형이었던 것입니다. 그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이 말은 모든 종교 행위들을 통해서 추구하려는 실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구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 온갖 충만한 신성이 몸이 되어 머물고 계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실체의 그림자인 종교 행위에 만족해야 하는데 이제 그리스도께서 오셨으니 더 이상 그림자 모형에 붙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본문 십팔 절에 보면 꾸며낸 겸손은 거짓된 겸손, 금욕 혹은 자기 학대 등으로 번역을 합니다. 여기서 사도는 금욕적인 생활과 천사 숭배를 하도록 요구하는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 자는 자기가 본 환상에 도취되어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런 자는 자기의 본 환상에 도취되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본문 십구 절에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 자는 무엇인가를 단단히 붙잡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사도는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지체들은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머리신 그리스도로부터 각 마디와 힘줄을 통하여 영양을 공급받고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는 대로 자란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의 지체가 된 사람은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단단히 붙잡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분과의 개인적인 관계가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제자가 됩니다. 그분은 나와 더불어 먹고 나는 그분과 더불어 먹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나만의 주님이 아니라 모든 존재의 주님이십니다. 따라서 내가 그분에게 연결되는 순간 나는 그분을 통해 그분을 주님으로 섬기는 사람들과 자동적으로 연결됩니다. 이게 성도의 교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을 따라 나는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고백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왕으로 섬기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 과거에 살던 현재에 살고 있는 앞으로 살아갈 모든 신자들이 속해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사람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모일 수 없기에 각 지역에서 교회로 모입니다. 골로새 지역에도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머리, 즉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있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몸으로는 교회로 모이지만 마음으로는 그리스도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에 흔들렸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 사람들이 유혹을 받고 흔들리게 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머리를 붙들지 않고 있음에 있다고 지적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분의 몸의 머리이며 우리는 몸의 지체입니다. 지체는 머리와 연결되어 있어야 하고 지체는 또 다른 지체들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각 지체를 온전히 성장하게 만듭니다. 그 연결 상태는 저절로 지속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한 몸으로 연결시켜 주셨으니 우리는 그 연결됨이 지속될 수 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머리신 그리스도 예수님과 늘 연결되어 있도록, 그리고 지체로서 붙여주신 교우들과 친밀하게 연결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성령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로 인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